여러분, 이렇게 제가 하루 반 걸쳐서 뗐는데 굉장히 후회스럽습니다. 진짜 이제 뭐 귀신 나올 것 같아가지고 벽지를 안 붙일 수도 없고 떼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정말 손에 물집 생기고 난리 났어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자가격리한 지 10일차 되는 날이더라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화요일날 이 해제 전 검사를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요일날 오후 12시에 이제 또 자유의 몸이 됩니다, 여러분. 뭘 제일 먼저 하고 싶냐면은 일단 할아버지 뵈러 가기. 머리가 지금 좀 노답 상태에 딱 봐도 지만 거의 수세미, 이거 뭐 설거지해도 되겠다. 방 청소. 머리를 일단 염색을 하고 자를까 싶거든요. 이게 손톱도 지금 거의 엉망진창이에요. 이게 거의 진짜 일상생활이 이게 머리 감을 때 너무 막 끼고 너무 힘들어서 이건 좀 심각하다 싶어서 저는 사실 원래 네일을 자주 받는 편이 아니거든요. 진짜 안 받는데 좀 제거하고 해야 될 것 같아서 머리랑 손톱을 하고 이제 정말 보고 싶었던 친한 친구를 볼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뭔가 여러분 조금 바뀐 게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이 배경 정말 할 말 맞습니다. 코 약간 코 맹맹이하죠? 셀프 도배하고 약간 알아 누웠거든요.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여기랑 이렇게 여기 벽 쪽이랑 좀 했는데 아직 덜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뭔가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좀 있다면 무조건 전문가에게 맡기자. 이거는 제가 다시 쓰는 방도 아니고 저는 이제 미국에 갔잖아요. 근데 이제 별 모양 조금 바꾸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셀프를 한번 해보자 했는데 어렵진 않거든요. 혼자 하기에는 조금 힘이 들 수는 있다. 친구랑 같이 하자. 아니면 가족의 도움 빌리자. 저 질식하는 줄 알았어요. 일단 와, 저는 생각도 못했게 풀 냄새, 도배라니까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창문 열고 잤는데 그래서 코가 지금 비염 때문에 난리 났거든요. 이제 프로필 사진 찍기 일주일 전이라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식단도 오늘 아침, 그래서 이거는 남동생 보내준 자색 찐고구마. 동생이 군대에서 한 박스 과자를 보내줬어요. 제가 자가격리 한다고 하니까 좀 저는 처음에 썩은 거, 상한 건 줄 알았어요. 썩었나 싶었는데 색깔이 이래가지고 <laughs> 검정색. 그래서 이게 자세히 보니까 보라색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색상이 귀염뽀짝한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완전. 안에 타노스처럼 생겨가지고. 이게 망고, 오렌지, 바나나라서 제일 기대되는 맛인데 이거를 참 잘 먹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정말 너무 피곤했던 도배 1탄을 끝내고 도배 2탄은 자가격리 끝나고 언니랑 같이 하려고요. 도저히 이거는 어리석은 선택이었다. 저는 그럼 일단 운동하러 갈게요, 여러분.
드디어 자가격리 하루 전이 다가왔거든요. 해제 전 검사를 받으러 가야 돼서 지금 이제 가려고 하는데 얼굴이 정말 많이 부었어요. 근데 일단은 바깥 공기를 정말 지금 13일 만에 맞는 거기 때문에 너무 지금 기대되거든요. 보건소로 이제 가겠습니다. 정말 기분이 이상합니다. 정말 바깥 공기 맞는 것만으로도 좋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제네요. 김경호님.
네.
편안하게. 되게 피곤해. 입안이 좀 흐른데.
아, 예.
그죠?
아, 집에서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예.
그러니까 원래 그 가만히 있는 게 뛰어.
<laughs>
<laughs> 하나 힘 빼고 옳지 편안하게. 얘는 괜찮아. 응. 옳지. 됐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집으로 바로 가셔야 됩니다.
네, 이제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수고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록 방 안에 있지만 좀 더 생산적인 일을 하고 싶어서 그림을 또 주문을 했거든요. 귀여운 스누피를 또 주문했는데 이거를 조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한 자가격리 브이로그는 이게 아닌데, 아, 큰일 났네. 아, 저 라푼젤 알죠? 라푼젤이 막 집에서 청소도 하고 막 엄청 혼자서 잘 지내잖아요. 그런 걸 저는 상상했거든요. 누워서 영상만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 저는 드디어 자고 일어나면은 자가격리 해제가 됩니다. 생각보다 조금은 힘들긴 하더라고요. 제가 여러분께 이 썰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썰 영상을 진짜 한 5번 넘게 찍었는데 다 너무 노잼인 것 같아서 다 삭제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좋지? 정말 다 어떻게 그렇게 재밌게 다 맛깔나게 얘기를 잘 하시는 걸까? 좀 연구를 좀 해봐야겠어. 좀 이따 우리 일렬에 영상통화 살짝 하고 빨리 자고 일어나야 또 제 자유가 더 빨리 다가오니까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자가격리 해제 첫날입니다. 동네가 비슷하면서도 많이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이제 나오자마자 머리부터 이제 하러 갑니다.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디어 친구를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네일을 했거든요. 2년 반 만이라서 <gasps> 너무 기분이 이상해요. 이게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거를 처음 봤는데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 친구한테 물어봐야겠어.
여러분, 저는 이제 방금 집에 왔는데 근데 또 검정머리를 하니까 좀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멤버분들 Instagram에 언니 머리 톤다운 하셨어요 라면서 좀 아쉬운 반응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밝은 머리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두운 머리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나뉘는구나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친구 만나면서 내가 그리웠던 건 한국 음식이 아니고 이 친구들과의 시간이구나, 이거를 정말 느끼게 되더라고요. 너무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내고 저는 이제 씻으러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게 뭔가 다크서클도 되게 심해지고 되게 피곤한 거예요. 오늘 첫날에 차도 외치라 그런지 목도 좀 잠기고 친구들 보는 게 진짜 너무 큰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피곤하네요. 아휴. 저는 근데 진짜 삼겹살이 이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제가 살면서 먹어본 삼겹살 중에 정말 제일 맛있었는 인생 삼겹살 진심. 여러분, 저는 이제 준비를 다 하고 점심을 먹으러 이제 갑니다. 엄마. 여러분, 저희는 밥 먹고 카페 근처에 왔는데
아우, 경우가 반갑다. 엄마가. 아우, 경우 몇 년 만에 왔어.
아마 그런 인위적인 거 하지 마라.
아, 그거 하면 안 되나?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나.
너무 약간 연극하는 톤으로. 그때 분명 500내
아, 이건 아이스크림이네.
한 입 먹자. 맛있지?
이거 탔고, 그렇네.
맛있지, 그래서. <laughs> 여기 엄청 유행이래?
우리는 잘 몰라. 나
뜨겁다. 나는 이런 거 맛있어.
계란빵 같은
응, 근데 여러분, 저희 언니가 곧 결혼을 하거든요. 올 하반기에 결혼을 하는데, 자, 결혼하는 심정이 어떻습니까?
설레요.
<laughs> 지금 예비 신랑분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들죠?
아, 진짜? 어? 착하고,
맞아. 진짜 착하.
잘해주고, 일단 잘생겼고, 키도 크고, 뭐 그런.
맞아. <laughs> 완벽하다는 얘기네요. <laughs> 어머니는 예비 사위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듭니다.
어떤 점이 마음에 들죠?
둘이가 좀 잘 사이좋게 잘 지내고 착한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너무 보고 싶었던 할아버지를 보러 왔어. 우리 세배에서 간다. 감사합니다. 경욱이 손녀딸 2년 만에 보니까 어때요?
어?
저 많이 보고 싶었죠?
그래, 오야. 올리고 친구 만나고 전화만 하면 된다.
할아버지 좋다, 너무 좋다.
그래, 가거라.
여러분, 저는 오늘 대망의 이 눈썹 문신을 받으러 갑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댓글로 언니 한국 오시면 꼭 눈썹 문신 하세요. 눈썹 문신 추천드려요 라는 댓글과 메시지를 많이 받았거든요. 눈썹이 또 반토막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제 눈썹 상태는 요렇거든요. 탈로 좀 걱정하더라고. 되게 뭔가 진하고 막 쑥검댕이처럼 될까봐. 그리고 저는 일단 가볼게요.
여러분, 저는 맞았는데 이제 하고 나왔는데 이렇습니다. 속눈썹 펌 이렇거든요. 여러분, 저 집에 왔는데 저희 언니가 저 보자마자 눈썹 보고 비웃더라고요. 어떡해, 나 지금 우울하다. 눈썹 망했나봐요. 첫날이라 진해서 이상한 거겠죠? 눈썹 문신 어떻게 나 후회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여러분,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오늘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너무 추억에 김밥을 사가지고 왔는데 이 GS25시 김밥이 맛있다고 해서 일부러 거기까지 가서 사가지고 왔어요. 학교 다닐 때 정말 많이 먹었는데 김짱구 눈썹 모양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정말 속상해. 맛있다. 여러분, 저 오늘 눈썹 문신하고 왔는데 저 진짜 바보 같은 게 제가 프로필 사진을 이틀 뒤에 찍었거든요. 근데 프로필 사진 예쁘게 나오고 싶어서 눈썹 문신을 했어요. 잘 될 줄 알고. 미처 망한 경우의 수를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눈썹 문신 하면은 3일째 제일 진해진대요. 제가 프로필 사진 찍는 날. 그래서 저는 이 Instagram 사진을 엄청 열심히 보고 정말 자연스럽고 정말 제 스타일인 데를 갔는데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짝재기인 것 같아요. 저 거의 볼 때마다 지금 너무 한숨이 나와서 너무 지금 기분이 극단되는데 Instagram에 다 잘 나온 사진만 좀 많이 올리니까 좀 신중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하나 깨달았잖아요. Love yourself. 있는 그대로 내 모습 사랑할걸. 아, 근데 이게 무슨 콤보 눈썹이야? 왜 이렇게 진하지? 아, 진짜 우울합니다, 여러분. 어떡하면 좋아요? 아. 고데기를 안 챙겨왔더라고요, 미국에서. 오늘 올리브영 가서 고데기를 사가지고 왔거든요. 보다나 고데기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보다나 고데기를 사가지고 왔어요. 짜잔. 처음으로 40ml를 사봤거든요. 나름 언박싱을 같이 해볼까요? 오, 이렇게 치킨핏도 들어있고요. 오, 되게 좋아 보여요, 근데. 이거, 오, 굉장히 굵습니다. 부드럽다. 보다가 다들 그렇게 유명하고 너무너무 좋다고 하니까 부드럽네요. 이렇게 좀 우울한 기분을, 제가 사실 눈썹 문신한 처음에는 그렇게 우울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가 완전 비웃더라고요, 제 얼굴을. 그래서 제가 우울해졌잖아요, 저희 언니 때문에. 그래놓고 저보고 부정적이래요. 자기가 내 얼굴 비웃어놓고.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laughs> 여러분, 저 다시 기분 좋아졌어요. 왜냐면은 마음도 약간 명상을 좀 했거든요. 명상도 좀 하고, 눈썹 뭐가 중요하냐, 나는 그대로인데. 눈썹이라도 여전한 저잖아요. 여전한 경우킴이고 눈썹이 어차피 탈각 되겠지. 모두 또 조금만 지나면 또 더 예뻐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꾸 보다 보니까 정도 좀 들더라고. Not bad. 그 뭐 이런 경험도 있으면 좋지. 다시는 안 한다는 그런 교훈도 얻었으니까 이제 기분 좋게 잠들려고. 이거 하나로 하루를 망칠 수 없다. 오늘 마음에 드는 옷도 샀고, 그리고 보다나 고데기도 샀고, 그리고 내가 저는 편의점에서 참치김밥도 먹었고, 좋은 하루를 보냈는데 이것 때문에 don't ruin your day, 오케이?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분 좋아졌어? Yes, yes, yes!
알죠? 또 혼자 또 셀프 나름 도배했다가 또 완전 기절하는 줄 알았지.
그거 했나?
어, 했다.
한다고 하더니.
그러니까 나 진짜 너무 힘든 거야. 그거 하고 알아 누웠잖아. 내가 진짜 몸살 나.
그거 진짜 황홀한 거 아이가? 나 진짜 페인트 칠하고 내가 느꼈잖아.
어, 나 진짜.
딱 이렇게 내려올려.
너무 신기해.
어, 어. 아, 그러면 유리컵이 잘 보일 텐데.
아, 그렇네, 그렇네.
어, 어.
우와, 어, 진짜 짱이다.
나도 처음 봤을 땐 짱이다 하면서 당장 샀지.
어, 완전, 신세계. 어, 당장, 어.
응.
좋다, 진짜.